자, 36번 보겠습니다. 1m는 100cm, X, 그럼 X미터는 몇 cm겠어?
어, 엑- 어,
1이 X가 됐으니까 여기다가 X를 곱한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 100cm에도 똑같이 X를 곱하면 되니까 100 곱하기 X면 우리는 100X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응, 1리터가 1000ml니까 5리터면 5000ml 되겠네요. 그다음에 A%는 아까 했지만 A%는 분수로 나타내면 몇 분의 몇?
어, 그,
응, 100분의 A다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쵸?
네.
그래서 100개의 50%다 그러면 뭐뭐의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곱셈으로 나타내거든요. 곱셈으로 나타내서 이제 50%니까 100분의 50, 50%면 어이구야, 50%면 100분의 50에서 이렇게 곱하면 되고 곱했더니 50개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음,
그러면은 요거 가만히 보면은 X 미터를 지금 센티미터로 나타내니까 우리 할 수 있죠. X 미터는 100 곱하기 X 센티미터고 100X 센티미터. 거기다가 Y를 더했으니까 1번은 맞겠네요. 이해됐지?
네.
그 다음에 한 시간이 몇 분이야? 60분이잖아. 그렇죠?
60분.
한 시간이 60분이면 X 시간은 몇 분이냐? 여기로 넘어갈 때 X가 곱해졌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X가 곱해지면 돼요. 그럼 60에다가 X가 곱해지면 얼마 되겠어?
60.
옳지, 60X. 그럼 여기는 A 시간이면 60A 분이다 보면 되겠고 더하기 40분. 그쵸? 2번도 맞겠네요. 다음에 5리터면 밀리리터로 나타내면 5000ml 맞고 거기다가 X를 더했으니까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킬로그램에 10%라고 했는데 쌤 방금 말했죠. 의자가 붙으면 뭔 셈 활용하시면 된다고요?
어,
곱셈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방금 했던 것처럼 A 킬로그램, 아, 1킬로그램이 1000g이니까 A 킬로그램은 여기다가 A 곱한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도 똑같이 A 곱하니까 몇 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어?
천,
그렇죠. 1000A 그램, 1000A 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 그럼 문제에서 보니까 아, 1000A 그램이 있었는데 의라고 하면 곱셈 10%면 몇 분의 몇이 된다?
천,
퍼센트면 분의 100이니까 10%면 100분의 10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100분의 10이면 요건 10분의 1 해가지고 1000 곱하기 10분의 1이면 100이 되겠고, 그래서 요거는 날려가지고 100A 그램이 맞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X 퍼센트면 몇 분의 몇이라고?
800,
100분의 X, 퍼센트면 분의 100입니다.
아,
그렇게만 외워두시면 되고, 의라고 하면 쌤이 곱셈이라 했고 800원 맞죠? 800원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네,
그럼 요거 동그라미 두 개가 날아가니까 80x가 아니라 8 곱하기 x, 8x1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7번 보겠습니다. 37번. 우와. 그죠? 도형 문제는 무조건 그림을 그리는 습관이 들여져 있어야 돼요. 응? 각 보기들을 말하는 도형을 직접 그려보자.
네,
한번 보자. 한 변의 길이가 x cm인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라고 했는데, 자, 정삼각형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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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나니까 요게 지금 x cm, 요것도 x cm, 요것도 x cm잖아. 그럼 둘레의 길이는 3x cm 맞겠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x에다 x, x와 x와 x를 더한 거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요거 분배 법칙 생각하면 x 더하기 x는 2x, 거기다가 x를 또 더했으니까 3x가 되겠습니다.
네,
이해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1번은 맞았고 2번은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y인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림으로 나타내면 돼요. 가로의 길이가 여기 x cm, 세로의 길이가 y cm예요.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아하. 그러면 x cm가 당연히 몇 개 나오겠어? 둘레니까.
두 개, 네 개, 네,
두 개 나오겠죠. 여기도 x 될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여기 y니까 y cm도 몇 개 되겠어요?
두 개.
두 개 되겠죠. 그러면 x cm가 두 개, x 더하기 x 하면 몇 x 된다?
어, X, X, EX.
X 더하기 x는 2x. 그렇죠. 우리가 분배 법칙을 쓰면 x로 묶어내고 요 x 앞에는 사실상 1들이 있었기 때문에 1 더하기 1은 2 해가지고 2x 돼요. 그다음에 y 더하기 y 역시 마찬가지로 2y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방금 구한 거는 2x 더하기 2y 센티미터인데, 선생님 2x 더하기 2y랑 이게 같은 건가요? 당연히 같죠. 그렇지?
네,
왜냐하면 2에다가 x 플러스 y라고 하는 건 사실상 곱하기고, 요걸 우리가 분배 법칙을 써주면 2 곱하기 x 더하기 2 곱하기 y 해가지고 당연히 그 결과가 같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에 정사각형.
정사각형인데 이번에 넓이래요. 한 변의 길이가 x. 아, 그럼 요 길이가 x 센티미터고 맞죠? 왜 자꾸 미터라고 쓰노? X 센티미터고 이 길이도 x 센티미터야. 그럼 넓이면 가로와 세로를 뭐 해야 되겠어요?
곱해.
그쵸? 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x 곱하기 x 해가지고 우리는 x를 두 번 곱하면 x의 제곱이라고 쓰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이게 더 깊게 들어가면 x 센티미터 곱하기 x 센티미터인데 x랑 x 곱하면 x 제곱 되는 것도 알겠는데 단위도 계산이 됩니다. 센티미터가 지금 두 번 곱해졌잖아. 그치?
네.
그러다 보니까 센티미터도 두 번 곱해져가지고 여기 보면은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오케이?
네.
여기 단위도 계산이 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3번 맞네요. 3번 맞고, 다음에 평행사변형. 밑변의 길이가 x, 높이가 y인 평행사변형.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 길이가 지금 x 센티미터고 다음에 이렇게 평행선 껐을 때 요게 y 센티미터라고 합시다. 그럼 이 넓이 구하려면 역시 x랑 y를 뭐 하면 되는 거야?
곱해요.
곱하면 되죠. 그래서 x 센티미터 곱하기 y 센티미터가 되겠고, 그러면 수끼리 먼저 곱하면 우리 x 곱하기 y는 가장 간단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어,
Xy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그치?
네.
거기다가 센티미터 센티미터 단위도 계산이 된다. 센티미터가 두 번 계산되면 제곱 센티미터. 그러니까 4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밑변의 길이가 x, 높이가 h인 삼각형인데 요 길이가 지금 x 센티미터고 높이가 h 센티미터래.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삼각형의 넓이는 x 센티미터랑 h 센티미터를 곱한 다음에 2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2를 뭐 해줘야 되는 거야?
나눠줘요.
2를 나눠줘야 삼각형의 넓이가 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정답은 5번. 옳지 않은 것은 5번 되겠습니다. 2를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2분의 xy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나왔어야 올바른 답이 되겠죠. 됐고. 자, 하나의 가격이 x1이고 개수가 y개야. 그럼 총 가격은 얼마일까? x랑 y를 뭐 하면 나올까요?
곱해.
뭐 하면 나온다고요?
곱해요.
그렇죠. 곱한다. x 곱하기 y. 총 가격은 xy1입니다. 이해됐죠? 다음에 물건 가격이 x1인데 지불한 돈이 y1이야. 그럼 거스름돈 우리 당연히 계산 잘하잖아. x에서 y를 뭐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나누고.
나눈다고? 우리가 1,000원짜리를, 아, x에서 y를이 아닌 1,000원짜리 사고 2,000원 냈어.
빼.
그럼 2,000원에서 1,000원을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빼요.
빼면 거스름돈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y 빼기 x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자. 1200원짜리 찐빵 A개래. 그러면 돈이 얼마 사용된 거야? 얼마 필요한 거야?
1200A.
그렇죠? 1200A 되겠고, 그다음에 한 줄에 2,500원인 김밥이 B줄이래. 이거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
2500B.
그렇죠? 2500B. 그러면은 물건 가격은 얘들 둘을 더해야 나오는 값이야, 빼야 나오는 값이야?
덜.
그렇죠. 찐빵과 김밥 가격은 얘들 둘을 더해야 나오는 값이고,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거스름돈이니까 아, 15,000원에서 이 값들을 뭐 해야 되겠어요?
어,
얼마 어떻게 한다고?
음,
거스름돈이기 때문에 15,000원에서 이 값들을 뭐 해야 되겠어요?
만,
빼야 되겠지. 이해됐어?
네. 네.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값을 지금 빼기를 이런 식으로 쓰면 15,000원에서 1200A는 빼주고 2500B는 더해주는 이런 개념이 되기 때문에 얘들을 한 덩어리로 빼주려면은 반드시 이렇게 괄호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연산 순서가 얘들 둘을 더한 다음에 한 번에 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괄호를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 요 괄호는 쌤이 정말 강조하고 싶네. 정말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틀릴 것이 자명해요. 이거 혹시 강의 안 듣고 이걸 푼 학생들 중에서 이 괄호를 스스로 한 학생이 있다면 지금 자기 머리를 쓰담쓰담 10번 하시면 돼요.
네.
아, 미안. 강의를 들을 학생까지 고려해서 한 얘기예요. 자, 됐고 39번 보겠습니다. 자, 이 공식 어떻게 돼요? 우리 외웠잖아. 그쵸?
네.
거리, 시간, 속력 이렇게 외웠잖아. 그치?
네.
그럼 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시간 곱하기 속력이 되겠고, 속력은 시간 분의 거리가 되겠고, 요거 표, 요 그림 보고서 요거 써내는 거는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고, 20분을 우리가 시간으로 나타내면 몇 분에 몇 시간이라 할 수 있어요?
네. 어, 20.
20분을 시간으로 나타내면 몇 분에 몇 시간이야? 1시간이 60분이니까. 60의 3분의 1이잖아. 이해됐어요?
네.
그치? 1시간이 60분이니까, 1시간이 60분이니까 요거를 세 등분하면은 하나에 20, 20, 20분 되니까 20분이라고 하는 거는 1시간을 셋으로 나눈 것 중에 한 덩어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치?
네.
응, 됐습니다. 그러니까 3분의 1시간 됐고. 그럼 문제에서 보자. 여기서 총 걸린 시간은 걸어간 시간 더하기 쉰 시간 해가지고 식 세워봅시다. 그림 그려볼게요. A 지점에서 15km만큼 떨어진 지점에 B가 있는데, 자, 처음에는 시속 A km로 갔대요. 시속 A km로 가다가 20분 쉬었대요. 그 다음에 다시 갔대요. 그러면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요. 참 쉽네요. 시작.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치?
네.
그럼 봐봐. 얘는 결국은 A의 속력으로 15만큼을 간 거야. 동의합니까?
네.
A의 속력으로 15만큼을 간 거야. 중간에 쉬었어도 어쨌든 쉬는 시간 빼면은 A의 속력으로 15km만큼을 간 거예요. 됐죠?
네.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A분의 15라고 쓰고 거기다가 더하기 몇 분 더 썼어? 20분이 더 걸렸잖아. 그치?
네.
20분이 더 걸렸으니까 거기에다가 3분의 1을 더해주면 이게 바로 A에서 출발해가지고 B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문자를 활용해서 나타낸 겁니다. 이해됐나요?
네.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 다음에 40번 보겠습니다. 40번도 마찬가지야. 40번도 일단 요거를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오케이?
네.
뭐다? 소금, 농도, 소금물. 요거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소금물의 농도는 지금 어떻게 되는 공식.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보면 알잖아.
네.
소금의 양은 농도와 소금물이 옆에 있으니까 곱셈. 아, 농도 곱하기 소금물. 농도 곱하기 소금물.
네.
공식이 이렇게 됐어요. 됐죠?
네.
이해됐니?
네.
그 다음에 이런 퍼센트 단위 쓰지 마. 퍼센트 단위 쓰지 마세요. 5%면 몇 분의 몇이라고 써버리자. 100분의 5라고 씁시다. 12%면 몇 분의 몇이라고 쓰자. 100분의 12라고 쓰자. 이해됐어?
네.
이거 이해 안 되니? 아까부터 요거 대답 좀 막히던데.
네.
이거 어려워요. 5%는 그냥 분의 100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거는 쌤이 다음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거 그림으로 간단하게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물이 X 그람이 있는데 소금물이 X 그람이 있는데 얘는 5%고 얘는 소금물이 Y 그람이 있는데 12%래. 근데 5%라고 쓰지 말래, 쌤이. 100분의 5, 12%도 100분의 12 이런 식으로 쓰래요. 그러니까 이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소금의 양은 농도와 소금물을 곱하면 된다 했잖아. 너무 쉽네요. 이 비커에서는 농도가 100분의 5고 소금물이 X니까 X라고 쓰시면 되고 여기서는 농도가 100분의 12고 소금물이 Y니까 Y라고 쓰시면 되죠. 그래놓고 섞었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이 소금의 양이 더해졌을 거 아니야.
네.
이해됐나요?
네.
끝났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하시면은 100분의 5 곱하기 x면 100분의 5x 이렇게 쓰시면 되고 예쁘게 얘는 100분의 12y 뭐 약분도 하면 되겠지만 우리가 농도의 개념을 위해서 쌤 일부러 그냥 이렇게 놔두고.